어, 제- 제가 부끄럽다고 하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원님.
실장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죠.
아, 존경하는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네, 예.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질의를 정리해 주십시오.
네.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존경하는 의원님, 다 국민들께서 국민들께서.
어디 상으로 소리를 질러요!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 위원장이잖아요! 지금 보냈잖아요, 위원장이! 위원장이 보냈잖아요!
네, 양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씨! 어디서 씨래! 잘못, 잘못 물어봐, 어디서 씨래! 당신 몇 살인데? 그냥 아예 지금 갔다! 어디서 씨래! 아, 그러니까. 아니, 위원장이 그만해라! 비서실장이 대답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위원장이 그만해달라요! 위원장만 안 들어요! 실장님! 비서실장님!
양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조용해 주시고. 자, 다음은.
자, 국회 운영위원회 장면입니다. 성태윤 정책실장에 대해서 질의를 하면서 거칠게 이야기를 하더니 무슨 발악을 하는 그 목소리인 것 같아요. 어, 양문석, 사실은 지난 총선 때도 크게 문제가 됐었죠. 총선 전에도 민주당 내부에서도 어떤 저런 인간이 있어 할 정도의 인간이었죠. 무슨 초딩생도 저렇게까지는 이야기를 안 할 텐데 저 운영위 장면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양문석 의원하고는 방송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래요?
예, 그때 이제 패널로 나와가지고 저랑 같이 이제 뭐 민주당 쪽으로 나와서 방송했는데 옆에서 들을 때는 재미있었어요. 그때는 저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어,
시원시원하게 그때도 이제 목소리는 높았는데 뭐 <laughs> 재미있다 옆에서 듣기에. 그 다음에 양문석 의원 패널로 나오면 시청률이 잘 나왔어요.
어,
왜냐하면 민주당 사람들 입장에서 야 시원하다 뭐 그런 생각을 갖다가 했으니까.
음,
근데 저는 굉장히 안타깝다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양문석 의원은 저럴 수밖에 없어요.
음,
지금 마음이 얼마나 안 좋겠습니까?
음,
그렇게 그렇게 어거지로 어거지로 이재명을 갖다가 그냥 거의 뭐 절대자처럼 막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통영에서 나와가지고 떨어지다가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음,
이제 그 안산인가요? 그쪽 안산인가? 그쪽으로 이제 지역구 옮겨가지고 전해철 제끼고 공천 받아가지고 국회의원이 되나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재산 공개하는 과정에서 이제 본인의 집이 어떻게 이제 그 사게 됐는지 구입하게 됐는지 그걸 갖다가 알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예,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 양문석 그 의원이 아무리 아무리 뭐라고 뭐라고 그래도 굉장히 돈을 밝히는 사람이란 이야기고요.
음,
곧 죽어도 나는 강남에서 한강변이 보이는 큰 아파트에 살아야 된다.
음,
내 경제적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도 나는 그래도 근사한 집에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내가 돈 많이 벌어야 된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내 재산이 십억밖에 없으면은 십억에 해당하는 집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냥 뭐 그 돈을 갖다가 그것도 그 어떻게 대구에서 받습니까? 그 대구에서 대출 받았다는 이야기는 처음부터 대구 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서울에서 찾아보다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기 그 고향 뭐 그 통영이나 그런 쪽 갔는데 거기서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전라도도 가고 충청도도 가고 그러다가 아 대구 여기 수성새마을금고에서 이거 돈 나올 수 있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게 다 이제 오픈이 됐잖아요. 양문석 후보 혐의가 사기죄, 사문서 위조 동행사죄, 음.
음.
업무방해죄, 공직선거법 위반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문석 후보, 양문석 의원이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는 기간은 이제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사 년 이내에 뭐 대법원 판결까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에 그 양문석의 정치적 생명은 끝난 거죠.
음.
대법원 판결이 확정이 되는 순간.
음.
그러니까 지금은 국회의원인데 이 국회의원직을 일 년을 더 할지 이 년을 더 할지 삼 년을 더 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되, 그 내가 그 국회의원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정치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초선 의원 딱 한 번만 하고 끝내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양문석 의원이 그런 생각 가졌겠습니까?
음.
그런데 이거는 누가 봐도 더 이상 정치 생명은 연장되기 어렵고, 그 와중에 양문석 의원 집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집 팔았다라고 하면 그러면 손해 많이 봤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대출 같은 거 뭐 다 끄고 막 그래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돈 밝힌 거, 밝힐 것으로 생각되는 사람이 그래도 경제적으로도 뭐, 뭐 십억인지 이십억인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손해보고, 그러니까 그냥 짜증이 <laughs> 이대로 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보통 때 같으면 이 정도로 이야기할 그 이야기도 지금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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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지금 방송에 나오는 건 우리는 저런 것만 보지만 방송에 나오지 않는 뭐 상임위원회든지 뭐, 뭐 여기저기 뭐 회의할 때 양문석 의원의 그 태도를 보면 오죽했으면 민주당 의원들이 저렇게 만류를 할까.
네. 음.
저 자리에서만 그런 게 아니란 이야기거든요.
음. 음.
한두 번만 저런 게 아니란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국민들이 뭐 저 같은 사람이 그냥 뭐 그럴 수 있겠다 이해는 되지만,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뭐 이걸 갖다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그다음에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자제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게 가능할까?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이걸 드려야 되겠네요. 지금 이달 어, 중순경에 어, 양문석 의원이 검찰의 비공개로 소환돼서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앞서 얘기했던 특가법상 사기와 선거법 위반 혐의로 비공개 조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어, 지난번에는 어, 경찰과 검찰이 자택 등 포함해서 압수수색을 했어요. 그러면 어, 비공개 소환 조사를 지금 양문석 정도, 양문석을 대상으로 했다면 지금 기소에 거의 임박했다고 좀 봐야 될까요? 아니면 시간적으로는 조금 더 조사, 여러 조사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이제 그 구월에는 기소할 것 같은데요.
네.
그것도 늦어요.
음.
뭐 이런 수사하는데 뭐 몇 개월씩이나 합니까? 양문석 후보 문제가 나온 게 삼월 말 사월 초였을 거예요.
음.
그러면 사, 오, 육, 칠, 팔, 오 개월 지났단 말이죠.
음.
제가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금감원에서 또 그 초벌 조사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것들 딱 봤을 때 검찰에서 그냥 빨리빨리, 아니, 저 같으면 벌써 기소하고 그 재판 시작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어쨌든 뭐 검찰이 바쁘신가 보죠. 뭐 근데 어쨌든 구월에는 기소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